안녕하세요, 김뻔입니다. 오늘은 두부 간장조림을 뚝딱 한번 해보겠습니다. 두부 300g, 요 있지, 스팸인가 이거 100g. 식용유 약간 눌리고요. 수건을 닦고 이런 거 안 합니다. 그냥 막 굽습니다. 크기는 뭐 알아서 하시죠. <laughs> 네, 같이 구울게요. 노리노리하도록 그때까지 한번 요리 얹어놓고 구워볼게요. 파프리카에 조금 썰었습니다. 자, 굽히고 있습니다. 한번 더 드셔볼게요. 예, 다 안 감돼 있지. 이거 돌리면 됩니다. 이거 드러내지 마시고. 뭐, 그렇게 묻히면 귀찮잖아요. 어쨌든 수럽게 있어. 요래 요래 밀어놓고, 예. 또 불 안 했는 거는 이쪽으로 또 좀 땡기고 이래 하면 됩니다. 자, 호박 조금씩. 조금만, 예. 양파도 조금만 넣겠습니다. 대파에, 요 양파가 다서 흰 부분 말고, 예. 파란 부분만 넣을게요. 예, 사과도, 예. 조금만 넣으세요. 파프리카 조금 하고, 예. 사과, 양파, 대파, 호박 요래 준비했습니다. 예, 여러분 다 굽혔습니다. 묵간장 한 개에 집간장 반만 넣을게요. 매실 하나 넣겠습니다. 감식초 조금만 넣을게요. 청양고추 요 갈아놓은 거 있지? 조금만, 예. 아이고, 묵간장 하나 더 들어가야 되겠습니다. 묵간장 2개 넣었거든요. 여기에 스팸하고 들어가는 게라서 그렇게 안 짜봐도 됩니다. 생강가루에 마늘가루에 요 매실 조금만 더 넣을게요. 단맛 나게. 양념장에 넣고요. 야채 있지? 바로 이거 다 넣겠습니다. 화려하지? <laughs> 김뻔이가 하는 건 원래 또 다 화려합니다. <laughs> 덜 칼칼하다 싶거든. 청양고추를 조금 더 넣으면 됩니다. 음식 예 닝닝하면 못 씁니다. 칼칼해야 되지. 하얘 하는 게라서 간장 그게 주제가 돼가지고, 예. 있지? 두부하고 햄, 예. 요걸 예 바로 넣겠습니다. 다 들어부어 벌써. 후추가 빠졌습니다. <laughs> 후추 좀 해야지. 이 요리사 맞나 이거? 아, 이거 참네. 통깨도 줄줄줄줄 예 뿌려주겠습니다. 아따, 색깔 이쁘다. 끔찍게 들어가야 맞아 이쁘네. 아이고, 두부 300g 하고 그거 뭐고 스팸 100g 하면 돼도 양이 이래 많습니다. 세상에나. 좀 누구 좀 이웃 앞에 집에 좀 드려야 되겠구만. 두부 간장조림이 뚝딱 끝났습니다. 너무너무 쉽고 예, 간단하면서도 맛은 짱입니다. 옷에 봄에 또 예, 두부 단백질 잡수시고 늘 건강 잘 유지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